NH튜브 헬로부동산 김효선입니다. 지난 8월 발표된 서울권역 수도권 공급대책 약 13만 호 물량 중 7만 호가 재건축 재개발 사업 물량입니다. 고밀도로 개발해서 임대주택 등으로 활용하겠다는 일종의 완화 정책인데요. 2020년 하반기부터 적용될 초과이익 환수제도나 분양가 상한제 등으로 규제도 만만치 않아 실현되기에는 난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주택 가격을 안정시키기 위해 여러 가지 권리가 제한되는데 재건축, 재개발 조합원의 권리 역시 이에 해당됩니다. 오늘은 투기과열지구에서 제한되는 조합원 권리 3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조합원 지위 양도 및 양수가 제한됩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 재건축은 조합 설립 인가 후, 재개발은 관리 처분 계획 인가 후에는 조합원 지위를 양도할 수 없어서 만약 후에 주택을 매입해도 입주권을 취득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경우 현금 청산으로 보상받고 새 집을 포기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1세대 1주택자가 10년 이상 소유하고 5년 이상 거주한 조합원의 지위는 양도 및 양수할 수 있는 등의 예외사항은 있습니다. 둘째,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재당첨이 제한됩니다. 과거에는 일반 분양에 당첨된 경우에만 재당첨이 제한되었지만 조합원 분양에 당첨된 경우에도 5년 내에 일반 분양 또는 조합원 분양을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조합원 분양에 당첨된 경우에도 재당첨을 제한하는 규정은 2018년 2월 9일 이후에 투기과열지구 내에 토지 등을 취득해서 조합원 분양 대상이 되었거나 일반 분양 대상이 된 경우에만 적용됩니다. 셋째, 규제지역에서 조합원은 여러 채의 주택을 소유했어도 하나의 주택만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원래 과밀 억제 권역은 최대 3채까지, 과밀 억제 권역이 아닌 곳은 소유한 주택 수만큼 새 아파트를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투기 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 등 규제 지역에 있는 경우는 최대 한 채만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2020년 6.17 대책에 의해 수도권 투기 과열지구 내 재건축은 2020년 12월 이후부터는 조합원 분양 신청 시까지 2년 동안 거주해야 분양 신청이 가능하고 거주하지 않는다면 현금 청산을 받아야 하는 점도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오늘은 투기 과열지구에서 제한되는 조합원 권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헷갈리는 분양권과 입주권, 거기에 해당되는 규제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